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해수욕지수입니다. 수요일은 제주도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동해안에도 동풍의 영향으로 아침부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로 인해 남부지방은 폭염이 다소 주춤하겠지만 중부지방은 여전히 뜨거운 날씨가 계속되겠으니까요. 온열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해수욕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서해 중부해역은 해수욕지수 좋음 이상을 보이겠습니다. 파고 0.1m 정도로 잔잔하고요. 해수온도 25도 이상으로 수영하기 좋겠습니다. 서해 남부는 대체로 오전에 나쁨, 오후에 좋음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내내 파고 0.2m 이하로 낮게 일겠지만 오전에는 비로 인해 해수욕 즐기기 어렵겠으니까요. 오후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남해 서부해역도 비로 인해서 오전에 해수욕지수 나쁨, 오후에 좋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해수욕장은 느긋하게 오후에 도착하시는 게 좋겠고요. 해수욕장의 물결은 0.3m 이하로 낮게 일겠습니다. 다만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린 상태니까요. 해상활동 계획하셨다면 미루셔야겠습니다. 남해 동부해역은 대체로 해수욕지수 매우 나쁨 단계에 보이겠는데요. 구조라와 상조는 오후에 보통과 좋음 단계를 보이긴 하겠지만 남해안에 비가 집중되면서 물놀이를 하긴 어렵겠고요. 최대 파고는 0.5에서 0.8m, 바람은 초속 8m 안팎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동해 남부해역은 오전에 고래불과 월포, 칠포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긴 하겠지만 오후 들어 모두 나쁨 단계가 되겠고요. 동해 남부 먼바다에 내려진 풍랑 예비특보의 여파로 최대 파고 1m 내로 다소 높게 일 전망입니다. 다음은 동해 중부해역입니다. 강원 동해안에도 습한 동풍의 영향으로 아침부터 비 예보가 있는데요. 이 때문에 해수욕지수 대체로 나쁨과 매우 나쁨을 보이겠고요. 화진포만 오전에 보통 단계 보이겠습니다. 강원 강릉시와 양양군 해수욕장에서는 이안류 주의 단계 이상으로 이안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고요. 당분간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칠 수 있으니까요. 물놀이뿐 아니라 해안도로나 방파제 접근도 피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제주도입니다. 오후부터 차츰 빗줄기가 약해지면서 물놀이할 수 있겠는데요. 대체로 해수욕지수 보통으로 해수욕하기에 무난하겠지만 중문과 표선에서는 파고가 1.2m 안팎까지 다소 거칠겠습니다. 또 이안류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요. 가볍게 맨발로 해변을 거닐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내일의 해수욕지수였습니다.